2010년부터 제가 베니스 비엔날레 이런 그 전시에서 제안했던 것들이 사실은 참여를 통해서 도시를 누군가 다 top-down으로 만들어서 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부터, 그러니까 입주자부터 시작하는 거죠.
네. 네. 네.
입주자가 뭘 원하는지를 물어보고 거기 맞춤화된 집을 만들어주고 그게 모여가지고 도시를 만드는.
네. 어. 오.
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만의
야. 네. 음. 그 주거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?
그 집이 있는 거죠. 예, 자기만의 디자인이 된 집이 있고 그게 모여서 도시를 만들면은 bottom-up으로 상향식으로 도시를 만들면은 모든 사람들의 니즈와
네. 네. 그럼 그 음.
요구들이 반영된 도시를 만들 수 있다.
아.
그런 그 이론과 작품들을 갖고 있습니다.
일반 우리 공동주택 아파트에서 보지 못하는 거를 우리 하 소장이 설계한 아파트는 볼 수 있다. 그게 뭘까요?
그쪽 발주처에서 저한테 할 수 있는 그 여력을 열어준 게 입면은 뭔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.
네. 아, 네.
그래서 입면에서 다양성을 만들어내는 그런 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
아파트 입면만 바뀌어도 뭐. 아, 네.